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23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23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8장 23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라는 것이 참 신비한 것이구나 그렇게 느껴지고 또 인생이 수수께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신 사건은 그리스도인이 인생의 항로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단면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언제 폭풍이 몰아칠지 모르는 신비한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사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는 보편적 바다 개념으로 보면 바다가 아니고 호수지요. 민물 자연 호수입니다. 갈릴리 바다를 그래서 성경은 게네사렛 호수 또는 갈릴리 호수라고도 부릅니다. 호수에 무슨 폭풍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갈릴리 호수는 아주 특별한 지형을 가진 호수입니다. 뒤에는 병풍처럼 좀 거리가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헬몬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고, 또 동쪽으로는 그 시대의 사람들이 대해라고 불렀던 지중해라고 하는 바다가 있습니다. 지중해에서 바람이 불어서 동쪽으로 바람을 불면 이 바람이 헬몬산에 가서 부딪히고, 그 헬몬산에 부딪힌 바람이 꺾여서 쏟아져 내려오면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이 호수에 부딪히게 되는 거지요. 그럼으로 인해서 호수에 일어날 수 없는 그 갈릴리 바다의 규모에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폭풍이 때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발생하게 되었던 겁니다. 마치 인간이 살아가는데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는 것과 같이 갈릴리 호수는 어느 때인지 모르게 폭풍이 불어닥치고는 했습니다. 인간은 아무도 알 수 없는 인생의 바다 가운데 있고 이 인생 항로로는 간단하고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말하려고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초점은 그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께 초점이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인생의 신비를 밝혀줄 수 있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항로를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폭풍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모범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풍랑 속에서 깊이 주무심으로 풍랑이 예수님의 평안을 깨뜨리지 못했던 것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 인생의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인생 항로를 지날 때 어려운 역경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쉼을 함께 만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항로 가운데 일어나는 풍랑을 잔잔케 해주시는 분이 또한 우리 주님이십니다. 인생의 풍랑이 일어날 때 필요한 것은 그 무엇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밤새 노를 젓고 애를 쓰고 그 풍랑을 거스리고 이겨내 보려고 온갖 노력을 한 것. 그러나 그들의 노력으로 그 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밤새도록 노를 젓고 물을 퍼내고 애를 썼던 갈릴리 바다, 그 바다가 도대체 어떤 바다였을까 하고 실제 그 바다에 가보고 주님에 대한 깊은 향취 등등을 느끼면서도 도대체 이 조그만한 손바닥만한 바다 위에서, 물 위에서 밤새도록 노저울 게 도대체 뭐고 여기서 싸운다는 게 뭘 의미하는 것일까를 생각해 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런 겁니다. 우리 인생이 한 사람의 인생을 돌이켜서 보면 굉장하기도 하고 또 어마어마하기도 하고 하지만 실제로 돌이켜보면 갈릴리 그 조그만한 호수 안에서 노를 젓고 죽겠다고 소리 지르고 물을 퍼내고 발버둥 치고 그러는 존재하고 뭐가 다를까? 세상을 살면 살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아주 심각하게 느껴지는 감성입니다. 사람들은 어려움을 부딪힐 때 어떤 질문을 하고 싶어 합니다. 왜라고 하는 질문이지요. 왜 내게 이런 일이 오는가? 왜 내게 이 병이 왔는가? 왜 내게 이런 실패가 왔는가? 반대로 내가 넉넉하고 여유롭고 뭔가 일취월장하고 이럴 때 왜 내게 하필이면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시지? 그런 생각하는 사람은 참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어려움을 당하고 힘이 들고 그러면 왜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되고 그 질문 앞에서 내 나름대로 해답을 얻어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폭풍이 불어서 풍랑이 일어나고 풍랑 가운데 있는 배가 무슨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방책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떤 설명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모실 때 그분이 내 인생에서 깨어서 내게 영향력을 허락하실 때 모든 것에 해답이 되고 모든 것에 근원적인 해결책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 때 모든 것은 결정됩니다. 제자들이 폭풍 가운데에서 자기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 한계점에 곧 봉착합니다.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를 인정하고 싶지 않는 거지요. 왜요? 갈릴리 바다에서 뼈가 굳은 사람들이니까. 갈릴리 바다 그러면 적어도 예수님보다는 내 갈릴리에 대해서 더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목사가 목회를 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에게 이럴 때는 이런 것이라고 교훈할 때가 참 많지요. 그럴 때 성도들의 표정 속에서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안다고 그러느냐 하고 하는 의아한, 믿지 못하는 표정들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목사는 그런 사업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고 그런 그 사업이나 비즈니스나 또는 어떤 노동이나 등등의 것들에 대해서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목사는 그런 거 잘 모릅니다. 그런데 목사가 말씀을 증거할 때 목사의 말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인생을 내가 경험하지 않고 또는 살아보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어서 증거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는 거지요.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한계점에 봉착해 있는데 한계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주님은 인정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자리에서 네가 그 한계점을 인정하는 순간에 내가 일하겠다고, 내 인생 가운데 주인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 한계를 수용하려고 하지 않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은 극단적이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게 되어졌을 때 비로소 예수님을 깨웁니다. 일어나신 예수님께서 니들 참 수고 많았다, 애썼다, 그래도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어떻게든지 노력하고 애썼던 제자들에 대하여 주님의 일성은 믿음이 적은 자들아입니다. 이 적은 믿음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은 표현이십니다. 예수님의 3년 복음사역 기간 중에 믿음이 크다고 인정했던 사람은 놀랍게도 유대인이 아닌 이방 사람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한 명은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하는 참 비참한 여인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주님을 찾아왔던 로마 군인 백부장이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적은 믿음, 작은 믿음이지만 그것은 예수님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생명적 존재입니다.
금은 작아도, 아주 작은 조각이라도 금은 금입니다. 예수님은 작은 믿음의 배후에 감춰져 있는 큰 광맥을 보시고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대합니다. 제자들의 작은 믿음에는 의심과 공포라고 하는 불순물이 섞여 있지요. 우리들의 믿음은 그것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그리고 그 믿음이 순전하다고 해도 100% 순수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는 의심이 있고 거기에는 두려움과 공포가 뒤섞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믿음을 바로 사용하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할 때 금은 금이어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 작은 믿음이 위기를 만났을 때 비로소 주님을 깨울 수 있는 에너지, 주님을 깨우는 능력이, 힘이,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 작은 믿음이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을 당할 때 기도하게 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단초가 되는 것이지요. 본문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기이 여겼다고 한 이 기이 여긴다는 말은 깜짝 놀랬다, 경탄했다, 그런 우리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 예측할 수 없는 풍랑 속에서 성경을 통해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모든 것을 그대로 인정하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전적으로 위탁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역경과 고난 속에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모든 형편과 어려움과 불행을 하나님의 손에 그대로 맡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걸 못합니다. 우리는 그걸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기다릴 줄 모릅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고도 그 기도드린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짧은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내 입술에 기도가 마쳐지는 순간 벌떡 일어나서 인생의 우수사리 속에 빠져들어가 버리고는 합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인격자를 내 인생의 항로에 모시고 있을 때 가능한 것, 그것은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강하게 붙들 수 있을 때, 그때 주님을 모신 사람, 모신 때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인생 바다를 건너가는 존재들입니다. 풍랑이 일 때 주님의 평안한 모습을 보십시오. 풍랑이 일어나서 죽게 되어서 난리법석을 떠는데 그 배가 얼마 정도의 크기의 배이기에 주님이 그것도 모른 채 평안히 주무셨을까요? 우리 삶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분에게 위탁하면 폭풍 속에서 주님 같은 평안을 누리게 해주실 줄 믿고, 또 그 평안이 환경도 상황도 바람도 바다도 잔잔케 하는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고달픈 인생길에 주님을 만나 동행하십시오. 우리 모두 용기와 소망을 가지고 다시 내일을 맞기를 소망하신다면 진실로 바다 가운데에서, 인생의 바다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 모시고 또 그 주님을 깨우고 그 주님의 능력 아래서 위로와 안위와 평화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진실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그 연약함 때문에 온갖 역경과 아픔 속에서 몸부림하고 늘 비명을 지르며 삽니다. 인생의 바닷 가운데를 건너가는 항로가 그렇게 악하고 고단하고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주님을 모셨기에, 깨울 수 있는 주님이 계시기에, 또한 깨울 수 있는 작은 믿음이 있었기에 오늘 주님으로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여, 내 인생을 다스려 주시옵시고 내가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이 환경, 이 상황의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셔서 아버지여, 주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 주님을 향하여 기이한 마음, 경탄하는 믿음을 가지도록 복 주시옵소서.
오늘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운 중에 있지만 오히려 이 어려운 풍랑 인연하여서 주님 앞에 더 굳고 바르고 곧고 빨리 갈 수 있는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의왕중앙교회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 의왕중앙의 가정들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 의왕중앙의 기업들과 우리 의왕중앙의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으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